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경험치를 10만 경험치를 바로 얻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바로 데일리 서비스를 아셔야 되는데요. 자, 일단 EV를 처음에 여러분들 생포를 하면요, 생포 잡으면요, 그 보너스라는 것이 보일 겁니다. 포켓스탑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여기 보세요. 오늘 잡은 한 마리 보너스 7일째 하면서 어마어마한 보너스를 주죠. 바로 이게 7일 연속으로 이렇게 잡으시면요, 매일개 보너스라고 2000 경험치를 더 줍니다. 물론 행복의 알을 쓰면은 똑같이 보너스가 있겠죠. 바로 이 방법입니다. 자, 다음은 진화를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그 번호로 만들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편해요. 그래서 이제 번호로 쭉 내려보시다 보면은 99 뿔충이 그리고 캐터피가 굉장히 빠른 번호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죠. 자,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박사에게 빨리 보내는 법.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네모난 원이 생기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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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한꺼번에 박사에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건 아니고요. 자, 일단 제가 먼저 할 것은 포켓몬 아니죠, 도구에서 행복의 알을 장착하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행복의 알을 장착한 다음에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을 한 번에 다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시작해 볼까요? 저는 일단은 캐터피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진화. <clears throat> 쉽게 생각해서 90마리를 행복의 알을 써서 진화를 시키면 9만 경험치가 올라요. 와우, 대단하죠? 자, 단대기. 진화를 한 애가 팔면은 뭐 캔디를 좀 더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똑같이 하나만 줍니다. 왜 그렇게 만들어 놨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 제가 리자드를 팔아봤거든요. 파이리 캔디 하나 주더라고요. 네. 자, 진화. 역시 진화하는 것은 언제나 봐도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자, 이제 두 개가 부족하네요. 단대기를 꼭 누르고 단대기를 다 팔아보겠습니다. 10개가 있었죠. 이게 되게 편해졌어요. 박사에게 다 보내버리면 되기 때문에. 박사에게 보낸다. 넵, 17마리 보냈죠? 자, 이렇게 되면 다시 보겠습니다. 캐터피 27개의 사탕이 됐습니다. 10개에서 17개가 정확하게 늘은 것이죠. 진화. 역시 캔디가 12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굉장히 빠르게 진화가 되고 있죠. 딱충이. 아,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진화를 하면요, 뿔충이 사탕이 하나가 늘어난다는 점, 요걸 좀 아셔야 돼요. 이것도 또 굉장히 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자, 딱충이들을 전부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짠짠짠, 박사에게 보낸다. 진화를 할 때도 캔디를 하나 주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. 박사에게 보내버리죠. 18마리. 자, 아직 남았어요. 자, 이제 대망의 99! 99가 남았다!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무과금이시면 일요일날 모아서 그 7일 보너스 포켓스탑 받는 거 플러스 포켓몬 7일 때 주는 거 그런 경험치를 5천 만을 얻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포켓몬 90마리를 럭키액으로 이제 진화시켜 주시면 10만 경험치를 한 방에 얻을 수 있습니다. 굉장하죠? 피존 피카츄부터 시작해서요. 다 진화시킬 수가 있는데 지금 그 진화는 약간 멈춰두고, 자, 얼마의 경험치가, 제가 이 경험치 3개 3대장을, 경험치 3대장을 조금 진화를 시켜봤는데 얼마나 경험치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51,000! 와우!
굉장하죠? 51마리를 지금 진화시켰기 때문에 51,000이 올라갔고요. 저도 곧 이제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경험치 10만을 여러분들이 얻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마어마하죠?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, 첫 번째, 데일리 서비스가 있습니다. 포켓몬을 7일간 매일 잡을 시에 7일째에 스타더스트와 그리고 경험치를 굉장히 많이 준다는 점, 행운의 알을 쓰면은 무려 5,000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데일리 서비스로 데일리 보너스로 포켓스탑도 똑같이 돌리면 바로 5,000 경험치를 행운의 알과 함께 쓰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. 총 1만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다는 점 굉장하죠. 그리고 럭키 에그를 행운의 알을 쓰시면서 90마리를 진화시키면 총 10만 경험치. 정말 쉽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일주일 동안 쭉 모아 놓으신 다음에 행운의 알 한번 쓰시면서 쭉 진화시켜 주시면 이렇게 레벨을 한꺼번에 올릴 수 있습니다. 저도 지금 51,000을 올렸고요. 네, 앞으로도 더 좋은 포켓몬 정보로, 그리고 전국 투어 지금 진행 중인데 편집해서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더 좋은 꿀 정보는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